장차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냥 위파쇼처럼 반중해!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선명성은 좋지만 이것을 어떻게 현명하게 갈 것인가, 이게 쉽지 않은 과제다. 그렇다고 이러한 중국에 끌려다니면 어떻게 된다? 더 큰 손실을 본다. 이 얘기를 지금부터 인드라만의 독특한 구입원론 관점에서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정학 강조했죠. 인드라가. 지금은 무슨 시대다? 신제국주의 시대다. 신냉전 시대가 아니에요. 신제국주의 시대입니다. 이러한 국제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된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줄을 잘 서라. 이런 얘기입니다. 줄 잘못 서면 나라가 망한다. 줄 똑바로 서야 된다. 신제국주의 시대 때는. 네, 신제국주의 시대 때는 줄을 똑바로 서야 돼요. 신냉전 시대하고 달라. 신제국주의 시대 때는 줄 똑바로 못 서면 나라가 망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줄을 어떻게 하면 똑바로 서야 되나? 구입원론을 공부하고 국제관계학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지정학을 공부하고, 네, 국유본이 아니더라도 브레진스키, 헨리 키신저 이런 책사들, 그 다음 미국의 싱크탱크가 무엇을 얘기하고 있고 CFR과 Foreign Policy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잘 파악해야 된다. 이러지 않고 딥스물론 따위에 빠진다면 파시즘이요. 딥스 파시즘론입니다. 이런 거에 빠지는 한 미래가 없다. 예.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얘기해야 될 거예요. 국제관계학에서 딥스 파시즘론에 빠지면 나라를 망치는 거다. 줄을 잘못 쓰는 것이다. 이렇게 인드라가 확고하게 강조하겠습니다. 딥스 파시즘론은 좌의 파시즘의 자양분이에요. 여기에 라인을 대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끝납니다. 딥스 파시즘론을 멀리하십시오. 두 번째, 뭐죠? 환빠를 경계해라. 네? 환빠를 경계해야 됩니다. 왜? 지난날 신제국주의 시대 때를 보세요. 네? 국유본론에서 인드라 강조하는 게 프랑스가 잘 나가다가 나폴레옹 3세가 아, 국유본이 이제 프랑스를 중심국가로 잡았구나 이렇게 착각해가지고 막 프랑스주의, 나폴레옹주의 떠들다가 어떻게 됐어요? 망했잖아. 네? 나폴레옹 3세 처음엔 막 도와주니까 국유본이, 예, 기고만장한 거지. 나폴레옹 3세가. 또 누가 있어요? 독일의 빌헬름 왕 어떻게 됐어? 1차 세계대전 때 쫄딱 망해가지고 독일 왕조가 무너졌잖아요. 아니, 빅토리아 여왕의 친인척인데, 예, 독일 왕조가 싹 사라졌어. 기고만장해가지고 예?
영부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그때 막 응? 지 꼴린 대로 하다가 응? 독일의 명재상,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예, 철혈재상 비스마르크, 비스마르크를 축출시키고 이 비스마르크 같은 훌륭한 재상을 축출시키고 지 꼴린 대로 하다가 어떻게 됐어? 독일이 1차 세계대전 때 폭삭 망했어요. 예, 빌헬름 그 왕 때문에 결국은 히틀러까지 등장한 겁니다. 이런 예를 보듯, 예? 일본의 예를 들 것까지도 없어. 프랑스와 독일 예를만 보더라도, 예? 뭐죠? 벨기에까지 나갈 수 있어요. 그래도 프랑스하고 독일은 강국이지. 예? 반면에 벨기에는 그냥 빅토리아 여왕의 친인척의 그런 거 빽 믿고서, 예? 예? 유럽만한 땅, 아프리카 콩고 땅, 거기서 막 인권, 반인권 착취하고 막, 예? 국기본에 대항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예? 1, 2차 세계대전 때 벨기에는 전쟁터가 됐어요. 예? 벨기에가 전쟁 일으켰습니까? 아니요. 예? 따지고 보면 벨기에가 전쟁 일으킨 것도 아닌데, 예? 1차 세계대전 때 주 전쟁터가 벨기에예요. 이꼴 납니다. 예? 환빠, 예? 무슨 고구려! 고구려! 예? 너! 환빠, 고구려. 응? 나 너, 예? 너 밥, 응? 인드라가 너 찍었어. 너. 예? 환빠. 예? 파시스트 소설가로 인드라가 굉장히 혐의를 두고 있어, 너. 고구려. <laughs> 누군지 알죠? 예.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거 왜 환빠에 취하면, 예, 어떻게 됩니까? 예? 기고만장한 거예요. 예? 예? 전 세계가 K-팝, K-드라마 칭찬한다고 거기에 기고만장해서 국뽕에 취하면 나라가 망합니다. 반드시 교훈을 줘요. 그럴수록 겸손해야 됩니다. 그것이 역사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문정필 파쇼 정권 같은 기고만장한 국뽕 파쇼 정권을 무너뜨리고 우파에서도 우리 파쇼들, 환빠들, 기고만장한 애들, 세계의 중심은 한국이다. 이런 파시스트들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한국이 계속 잘 나갈 수가 있다.
예, 이렇게 강조하겠습니다. 환빠를 조심해야 됩니다. 파시스트들이죠. 환빠들 대다수는 파시스트들입니다. 그게 국기원 떡밥이거든. 환빠, 일본 제국주의, 예? 터키, 투르크주의, 유라시아주의, 유럽주의 이런 거 다 있어. 이집트주의, 예? 다 있어요. 전 지역에 다 국기원이 떡밥 깔아줬어. 거기에 그냥 혹 가면 망해요, 나라가. 예. 세 번째가 뭐죠? 예? 우리 데록주 황제께서 파이낸셜 타임즈와 인터뷰를 했죠. 그때 도금시대라고 표현했습니다. 트럼프 시대가 접어들면서 트럼프를 약간 못마땅하게 말하면서 분명하게 데록주 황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도금시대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때 이 도금시대는 어떤 의미냐? 1880년대 무법천지 시대죠. 중요한 건 여기서 여러분들 세 번째 역사적 교훈은 뭐냐? 그 당시에 엄청나게 기술혁명이 일어났던 때입니다. 과학기술혁명. 1880년대 일본에서도 미쓰비시 애들이 미국 유학 가가지고 미국의 철강, 원래 영국 철강이 세계 최고였는데 그때부터 미국에서 새로운 어떤 철강 기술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일본 미쓰비시 애들이 1880년대가 아니라 1890년대인가 그때부터 거의 미국 가서 공부한 거예요. 철강, 과학기술이 중요하다. 뭐냐? 오늘날 4차 산업혁명, 5차 산업혁명, 양자산업 이 라인을 잊지 말고 우리는 과학기술혁명에 누구보다도 적극적이어야 된다. 여기에서 놓치면 더 이상 의미가 없다. 4차 산업혁명, 5차 산업혁명, 양자산업. 네, 끝났습니다. 네. 잊지 마세요. 세 가지. 인드라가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하면 국제관계학, 지정학, 국기원론. 그래서 세상을 알아야 된다. 대원군 따위 무능부패한 그런 애들하고 놀면 안 된다. 응? 대원군이나 문전비 파쇼나 우물안 개구리. 대원군도 내가 최고야. 응? 대원군이나 저 뭐야, 어? 여러분들이 역사에 대해 조금만 알면 대원군과 이완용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이완용이나 대원군이나 다 쓰레기들이죠. 문전비 파쇼 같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 환빠 파시즘을 경계해야 된다.
예. 세상의 중심은 한국이다. 이게 그런 거 없어. 예, 우리 파쇼, 자유 파쇼. 세상의 중심은 평양이다. 예? 반쪽 일성. 예? 자유 파쇼들이 그런 망상을 경계된다. 파시즘이다. 세 번째, 예? 과학기술혁명에 조금이라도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 이런 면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예. 은열이님, 딥스 음모론 트아베빠 환빠 반미 파쇼 악성 종양 짧게 잘 정리했습니다. 예. 화랑님, 어러디질 고구려빠. 하여튼간에 통일 신라빠도 문제예요. 따지고 보면 백제빠, 신라빠, 고구려빠 이것들은 다 의미가 없어요. 예. 차라리 고려빠나 조선빠를 하면 또 이해나지. 그때는 분단 국가잖아. 왜 분단 시대를 이렇게 끄집어내서 하겠냐. 가야빠 다 마찬가지예요. 제가 볼 때는. 예, 그것도 구원 떡밥이야. 예, 분단 시대 때는 고구려, 신라, 백제, 가야 이 얘기를 해주든가 분단 체제를 위해서. 그러나 통일시대 때는 예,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예, 되겠습니다.